오늘은 수수께끼를 하나만 풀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의 두뇌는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일하게 될 겁니다. 시작할까요? 전제는 간단합니다. 해적들이 기지로 삼고 있는 비밀섬이 있어요. 해적 다섯 명이 금화로 가득 찬 상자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동전을 세어보니 정확히 백 개로 밝혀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금화를 서로 나누려고 해요. 한 사람에게 스무 개의 금화를 주는 것이 공평하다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서열을 잊지 마세요. 어떤 해적은 다른 해적보다 강하고 약한 해적은 강한 해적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해적들의 이름을 알려드리죠. 아니가 가장 강하고 두 번째는 버니, 그 다음은 코니, 네 번째는 도니, 가장 약한 것은 어니입니다. 이름의 첫 글자가 알파벳 순서예요. 해적들은 보물을 나누는 엄격하고 공정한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강한 해적이 분할 방법을 제안하면 나머지 해적들은 그 제안에 찬성 또는 반대 투표를 해야 합니다. 다수결의 원칙으로 세 명 이상의 해적이 제안에 찬성하면 합의한 대로 보물을 분할합니다. 하지만 반대표를 던진 해적이 더 많으면 분할을 제안한 해적은 떠나야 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런 다음 남은 해적들이 동일한 규칙에 따라 다시 투표합니다. 동점일 경우 분할을 제안한 해적은 추가 투표를 통해 동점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모든 해적은 욕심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금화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을 거예요. 해적들은 또한 합리적입니다. 영원히 떠나서 나중에 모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잠재적 이익을 잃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해적들과 함께 머무는 것을 최선으로 생각하고 금은 나중입니다. 또한 해적은 돈과 상관없이 분할의 반대표를 던지기도 합니다. 당연히 더 강한 상대를 없애고 싶어 할 테니까요. 해적에 대해 알아야 할 또 다른 사실은 해적들은 모두 더 강한 동료가 떠날 때 뒷모습을 보는 것을 즐긴다는 겁니다. 하지만 라이벌을 제거하는 것과 동전 한 개라도 더 가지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항상 돈을 선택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전은 조각으로 자르거나 다른 방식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해적들은 승리를 보장하기 위해 동전을 나누거나 더 강한 동료를 상대로 교활한 음모를 꾸밀 수 없습니다. 이는 무작위적인 규칙이 아니라 어떤 합의를 지킬 거라고 서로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모든 해적은 오직 자신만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이성적이며 다른 해적들도 이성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냉철한 논리를 사용할 거예요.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하면 해적들이 아무도 떠나지 않도록 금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선원들 사이에 신뢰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것이 바로 해결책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거나 답을 바로 보고 싶다면 계속 시청하세요.
준비됐나요? 그럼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해결책을 얻으려면 마지막 남은 해적부터 거꾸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어니가 선원 중 유일하게 남은 사람이고 그가 모든 금화를 가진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다른 네 명의 해적을 제거해야 했겠죠. 그럼 한 단계 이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도니와 어니가 남았고 도니가 분할을 제안합니다. 도니가 모든 금화를 자신이 가져가겠다고 하면 어니는 원화를 품을 겁니다. 당연히 그는 불공정한 분할에 반대표를 던지겠죠. 도니가 최소 오십 개의 금화를 제공하지 않는 한 다른 어떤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적들은 탐욕스럽기 때문에 도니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니가 동의하지 않으면 동점이 되고 도니가 결정권을 갖게 되어 도니는 모든 금을 갖게 되고 어니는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제 한 단계 더 거슬러 올라가서 코니가 분할을 제안하는데 그는 현재 남은 사람 중 가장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코니가 모든 금화를 가지기로 한다면 자신의 한 표에 반대하는 두 표가 생겨서 비참한 길을 걸어야 합니다. 하지만 코니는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표를 얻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코니는 남은 해적 중 한 명에게 금화 하나를 제안합니다. 그가 도니의 표를 사려고 해도 도니는 여전히 반대표를 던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도니는 코니가 떠나면 대신 자기가 모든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렇게 싸게 매수당하는 것은 도니에게 최선이 아닙니다. 반면 어니는 어느 쪽이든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데 왜 코니의 제안에 찬성하겠어요? 하지만 코니가 그에게 동전 한 개를 주면 다른 어떤 결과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니는 동전을 받을 것이고 코니가 나머지 구십구 개를 얻는데 찬성하게 되고 도니는 소수가 되어 돈을 받지 못합니다. 자, 이제 한 걸음 물러나서 제안자로 버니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돈을 혼자 다 갖는 것은 불가능해요. 세 개의 반대표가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버니는 결정적 두 표를 가지고 있으므로 한 표만 더 확보하면 됩니다. 그러면 찬성 두 표, 반대 두 표, 추가 한 표로 동료를 깨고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결정됩니다. 버니에게 가장 많은 동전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도니에게 동전 하나를 주는 것입니다. 버니가 떠나면 코니는 구십구 개의 동전, 어니는 한 개의 동전, 도니는 빈털터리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운은 이번 라운드에서 금화 한 개를 얻은 도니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버니가 나머지를 가져가는 분할 방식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미안하지만 코니와 어니는 이번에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아니를 투표 과정에 참여시켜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가 돈을 모두 가지려고 하면 네 개의 반대표가 생깁니다. 다른 세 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의 표를 매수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즉, 아니의 제안이 성사되려면 최소 두 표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버니의 표를 매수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데 아니가 떠나면 버니는 구십구 개의 금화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버니가 이기면 도니는 금화 하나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코니와 어니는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제 아니는 코니에게 금화 한 개, 어니에게 금화 한 개를 제안하면 두 사람의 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최종 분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니 구십팔 개, 버니 영 개, 코니 한 개, 도니 영 개, 어니 한 개가 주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분할에 찬성하는 표가 세 표가 되고 아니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 상황의 재밌는 부분은 약한 해적은 강한 해적을 물러나게 할 힘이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분할이 실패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적은 금화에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다수결의 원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모든 해적을 매수할 필요도 없어요. 마찬가지로 해적이 다섯 명이 아니라 열 명이라면 가장 강한 해적이 다시 가장 부자가 될 겁니다. 그는 서열을 하나씩 건너 뛰면서 금화를 제공하기만 하면 구십육 개의 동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바로 다음 서열의 해적에게 동전을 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 해적에게는 영 개, 세 번째 해적에게는 한 개, 네 번째 해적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 식이죠. 이제 보물을 나누고 항상 승리하는 방법을 알게 됐어요. 물론 서열이 강하다면 말이죠.